눈이다. 뭐야? 눈이 다 사라졌네? 눈이 다 어디 갔지? 우와, 우와, 나 눈오리 처음 만들어봐. 눈 많은 데로 더 가봐야지. 어, 여기도 많네. 짜잔. 원래 눈오리가 이렇게 지저분한 건가? 짜잔. 짜잔. 귀여워. 눈이 많은 곳으로 가지고. 어, 눈이 쌓였어. 와, 낭만적이야. 눈이 쌓였어. 아, 신나. 아, 신나. 자, 눈오리 만드는 거 보여줄게. 자, 이렇게 해서 짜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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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빠지면 짜잔. 우리 맞아, 근데? 안 되겠다. 친구 집 가야겠다. 눈 주워서 친구 집 갈게요. <laughs> 친구 꼬셔서 친구한테 선물 주러 갑니다. 와, 친구네 집 눈이 더 많아요. <laughs> 선물이야. <laughs> 선물이야.
야, 어리다.
내가 우리 집 눈으로 만들었어.
오이.
아, 귀여워. 찍히는 거 맞나? 어. 그리고 이렇게 해서. 오오오, 됐다, 됐다.
어!
안 돼.
야, 목이 자꾸 안 만들어진다? 목이 자꾸 안 만들어져. 이거 봐.
위에가, 아, 위에가 부족한가 보다. 위에까지 안 가네. 잠깐만, 얘 다 부셔, 다시.
그래? 이거 이 정도면 위에까지 갔겠지?
아, 이렇게 두드려서 내려간 거 아니야?
아, 그러.
아, 그게 맞네. 이렇게 두드리니까 내려가서.
<laughs>
에.
오, 뭔가 장인의 포스인데? 짜잔. 오!
이게 많이 해서 움켜줘야 돼.
많이 해서 손으로 움켜줘야 돼.
<laughs> 이거지, 이거지.
오! 이거지, 얘. 이제 끊어. 자, 이제 마지막.
얘 하나만.
얘 두 마리인데, 여기? 아, 부서졌네. 얘 들고 가야겠다. 우리 공장 라스트 방. 도대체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다.
귀여워.
아, 귀여워. 귀엽다, 너네.
저기 쟤들 탈피한 애들, 털 뽑힌 애들.
아, <laughs> 얘들은 녹아서 더러워졌네. 어, 귀여워. 열했는데, 열애됐습니다. 집에 가자. 창틀에 오리 만들어주고 싶은데 과연 녹지 않고 집까지 갈 수 있을까? 집까지 잘 왔을까? 잘 왔는데? 짜잔. 늠름오리 데리고 오기 성공. 이제 추우니까 문 닫을게. 오리 안녕. 거기서 잘 지내야 돼.